요즘 유튜브랑 아프리카TV가 좀 시끄럽잖아. 그 BJ 뭐 소망인지 뭔지 내 이름은 소망인지 네 이름은 소망인지 뭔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 사람이 뭐 핵을 써가지고 뭐 대회에서 뭐 어떻게 했네 마네 뭐 좀 시끄럽다 아이가. 내가 그 영상을 보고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그 사람이 뭐 핵을 쓰던지 말던지 나는 내 할 바 아니고 나도 좀 핵의식 좀 받고 싶다. 그 생각밖에 안 들더라. 나도 좀 핵 논란의 중심이 되고 싶다. 그 생각밖에 안 들어. 그래서 이번 2019년도가 다 가기 전에 재민TV 목표 공약 2019년도가 다 가기 전에 핵 의심을 한번 진지하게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알겠습니까?
봤나? 봤나? 야, 이 정도면 나도 핵의심 받을만 하다 아이가? 어? 나도 이 정도면 핵의심 받을만 하잖아. 맞잖아. 잘했잖아 이번에. 뭔가 위치 파악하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? EPS? ESP? EPS. EPS 핵 아니다. ESP. EPS 핵을 쓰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 안 드나? 맞지? 핵의심 되잖아. 좀 핵의심 좀 해봐라 좀. 댓글로 야 이거 핵이라고. 왜 다른 사람들은 핵의심 하는데 나는 왜 핵의심 안 하는데? 나도 한번 받아보자. 나도 한번 받아보자. 어? 자, 오늘도 댓글을 한번 읽어보기 전에 27만 명 구독자 돌파 정말 감사합니다. 앞으로 더 열심히 죽어보겠습니다.
<laughs> 댓글 읽기 전에 말씀드립니다. 여기서는 여자친구 언급 금지입니다. 제발 좀 여자친구 좀 제발 좀 말하지 마라 좀. 내가 말했잖아 여자친구 금지 단어라고. 배틀그라운드 전문 스트리머한테 왜 자꾸 막 댓글에 희한한 거 다는데 배틀그라운드 관련된 정보만 적으라고 좀. 돌아버리겠네 이제. 맞나 이거 박연아. 어? 대답해라 대답. 대답해라 대답. 대답을 안 해 얘가. 좋아요 수보다 항상 댓글 수가 많은 재민TV. 얘들아 제발 좀 좋아요 누르고 댓글 달아라. 아니 좀 너무하다 얘가. 다른 사람들은 전부 다 좋아요가 훨씬 많고 댓글이 한 1000개도 안 되는데 나는 항상 영상마다 댓글이 2000개 3000개 2000개 3000개 좋아요는 한 1500 넘기기도 힘들어요. 좀 좋아요 좀 눌러라 좀. 적어도 댓글 다는 사람들은 좋아요를 눌러야 내가 뭐 댓글을 읽어주든지 말든지 할까 아이가 진짜. 형 머리 누가 잘라줬어? 스타트렉에 나오는 부함장 스팍 같다.
스타트렉에 나오는 부함장 스팍이라고? 나 잘 모르겠는데 뭔가 좀 나처럼 잘생겼나봐. 뭔가 좀 이렇게 깔끔하고. <laughs>
<laughs> 도대체 여자가 몇 명입니까? 해명해주세요.
하나 돌아버리겠는데 지금 해명할게요. 잘 들으세요. 여자 한 명도 없어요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여자 있으면 내가 이러고 있겠나 지금? 어?
아 근데 내가 오빠 진짜 너무 사랑하는데 내가 1년 가까이 짝사랑하던 사람이랑 너무 똑같이 생겨서 기분 나빠. 사과해줘.
아니 도대체 이걸 내가 왜 사과하는데? 왜 이걸 내가 왜 사과하는데? 어?
형 나 415일이야 여자친구랑 항상 같이 재민이 형 보고 서로 웃고 항상 행복한 것 같아요. 많은 방송 해주세요. 민영아 사랑해.
쳐돌았나 진짜, 돌았나 진짜, 미쳤나 진짜. 아니 나 배틀그라운드 전문 유튜버라고 왜 댓글로 이렇게 말
야 진짜. 재민이 도대체 키스를 몇 번 해요?
한 번도 안 했다고. 한 번도 안 했다고. 내가 했으면서 이러면 내가 억울하지도 않지. 한 번도 안 했다고.
세종 호수공원에서 여자랑 키스하는 거 봤는데 누구야?
안 갔다니까. 거기 안 갔다니까. 도대체 뭘 본 건데 진짜.
논산 시민공원에서 키스하는.
키스 안 했다고 진짜. 키스 안 했다고 진짜. 풍암호수에서
야 진짜.
여기가 공원 홍보 전문 유튜버라고 막 들었는데 맞나요?
아니에요. 여기는 배틀그라운드 전문 유튜버예요. 알겠습니까? 아니에요. 뭐 홍보 그런 거 안 해요.
여기가 전국 모든 공원을 여행하다며 키스한다는 그 채널 맞나요?
아니라고! 씨! 아니라고 진짜. 여기 배틀그라운드 배그 모르나? 배그 모르나? 배그 배틀그라운드 모르나? 형 키스하고 싶어요. 아니라 키스. 키스는 좀 하고 싶지. 키스는 좀 하고 싶다. 원래 별로 키스에 대한 생각이 없었는데 댓글로 하도 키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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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니까 진짜 하고 싶다.
형 반동 잡는 방법 좀 알려줘.
나도 모른다. 나도 모른다. 알면 내가 이러고 있겠나? 어? 나도 모르는데 진짜 씨, 약 올리지 마라.
형이 못하는 게 아니야. 킬을 못하고 치킨을 못 먹는 거지.
그렇지! 내가 못하는 게 아니야. 그냥 킬을 못하고 치킨을 못 먹을 뿐이지. 내가 못한, 그게 못하는 거잖아! 그게 못하는 거잖아, 그게!
형 박연이 사료로 도박했다던데.
어쩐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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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즘 사료가 없더라. 요즘 사료가. 어? 내가 도박하지 말라고 했어 안 했어? 아 진짜! 조용! 사보자! 전만은 임마 건방지게 무적존도 확인 안 하고 진짜 돌았나 진짜. 기본이 안 돼 있어. 기본이 안 돼 있어. 어? 건방짐이 하늘을 찌르네. 하늘을 찔러 진짜.
요즘 유튜브랑 아프리카TV가 좀 시끄럽잖아. 그 BJ 뭐 소망인지 뭔지 내 이름은 소망인지 네 이름은 소망인지 뭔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 사람이 뭐 핵을 써가지고 뭐 대회에서 뭐 어떻게 했네 마네 뭐 좀 시끄럽다 아이가. 내가 안 그래도 그 영상을 많이 봤어. 그 영상을 많이 봤는데 내가 그 영상을 보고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그 사람이 뭐 핵을 쓰던지 말던지 나는 내 할 바 아니고 나도 좀 핵의식 좀 받고 싶다. 그 생각밖에 안 들더라. 나도 좀 핵 논란의 중심이 되고 싶다. 그 생각밖에 안 들어. 그래서 이번 2019년도가 다 가기 전에 재민TV 목표 공약 2019년도가 다 가기 전에 핵 의심을 한번 진지하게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알겠습니까?
물론 그런 일은 없겠지만 저기 한명 받고. 이런 것도 약간 좀 위치핵 같지 않나? 저 다 저런 거 다 파악하고 어? 저기 저쪽에 한 명 있잖아 봐라. 하긴 뭐 이런 거는 뭐 눈만 있으면 다들 알 수 있지 뭐. 미안하다. 너희들 무시한 거 아니야. 나는 아마 자기장 핵인가 봐. 자기장이 나를 절대로 잡지 않는 그런 핵. 열받아 죽겠다. 아, 왜 계속 뛰는 거지? 나는 뭐 아니 뛰는 거 말고는 하는 게 없어. 뛰는 거 말고는 하는 게 없어요 내가. 뭐 하는 짓거리인지 모르겠다 이게. 그냥 내만 이런가 내만. 아니 왜 자꾸 나는 총을 안 쏘고. 야 방금 한 대도 못 맞췄지. 이거 테두리 핵 아니다. 이런 걸로 핵 의심하지 마라. 이런 걸로 핵 의심하지 마. 분명히 말했어.
야, Y자는 진짜 못 가겠다. Y자는 진짜 못 가겠다. 몇 명이고? 한 명인데? 지금 임마 내랑 같이, 아 진짜 이럴 때는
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 도망 도망가자.
나! 봤나? 하면 더 있거든 지금. 하, 젠장을 진짜 씨. 뭐! 나! 놀라라 임마 진짜!
일단은 다음 자기장을 기다려보자. 어차피 내 쪽에 걸리지 않겠지만 다음 자기장을 기다리고 그 다음 자기장 보고 뭐 수영해서 갈지 뭐 어떻게 갈지 한번 보자고. 이거 뭔데? 야, 누구 온다 일단. 야,
자기장 뭔데 이거? 야, 자기장! 어머! 어머나! 어머나, 이를 어째? 이를 어쩌지? 너무 좋은걸 자기장이?
어머나, 자기장 너무 좋아요. 나 돌아버릴 것 같아요. 자기장이 너무 좋아요. 이를 어쩌면 좋죠? 하지만 다음 자기장은 무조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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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리 잡힐 기라.
그러니까 보자. 다음 자기장이 내 쪽으로 걸릴 가능성 거의 절대 없어. 내가 봤을 때 파라다이스 아마 그쪽으로 잡힐 것 같은데. 어머, 어머나! 어머, 어머, 이런 웬일이니, 웬일이니, 웬일이니. 어머, 이를 어쩌면 좋지? 이를 어쩌면 좋지? 조금만 가면 자기장이네. 어머! 자기장 너무 좋다. 자기장 너무 좋다. 돌았다. 진짜 미쳤다. 자기장 왜 이러는데? 어? 자기장이 좋을수록 내 뒤를 봐야 돼. 내 뒤를. 어! 오지마, 오지마. 아, 나 돌아버리겠다. 이거 어떡하지?
아! 깜짝 놀랐다, 깜짝 놀랐다. 니마 깜짝 놀랐다, 임마. 나도 놀랐다, 임마. 니 때문에, 임마. 죽는 줄 알았잖아. 야, 좋은데, 지금 파밍 좋은데, 파밍 괜찮은데, 파밍 괜찮은데, 지금 파밍 되게 괜찮은데.
저 먹어! 저 먹어! 어디 치코리타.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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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!
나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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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하! 하하하하. 어우, 야, 혈흔 패치 좋다, 혈흔 패치. 피가 막 팍팍 튀기네, 막. 어? 피가 막 겁나 많이 튀기네. 일단은 오른쪽에는 없거든, 오른쪽에는. 내가 아까 다 잡았어, 오른쪽에는. 오른쪽에는 없어. 오른쪽으로 돈을 판다, 괜찮다, 이가. 다음 자기장. 야, 자기장 좋다, 왜 이러노, 자기장 좋다! 싸운다.
싸운다! 야, 그럼 위치 파악 끝났네! 일단은 연막. 싸운다! 싸운다!
싸운다! 싸운다! 연막을 저 있다! 마! 싸워, 싸워, 싸워. 그렇지. 됐어! 이럴 때는 수류탄으로 오른쪽을 던지면 왼쪽으로 나올 기라. 봤나? 봤나? 야! 이 정도면 나도 핵의심 받을만 하다 아이가? 어? 나도 이 정도면 핵의심 받을만 하잖아. 맞잖아. 잘했잖아 이번에. 뭔가 위치 파악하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? EPS? ESP? EPS EPS 핵 아니다. ESP EPS 핵을 쓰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 안 드나? 맞지? 핵의심 되잖아. 좀 핵의심 좀 해봐라 좀. 댓글로 야 이거 핵이라고. 왜 다른 사람들은 핵의심 하는데 나는 왜 핵의심 안 하는데? 나도 한번 받아보자. 나도 한번 받아보자. 어? 아, 난 너무 잘했다 이번에. 너무 깔끔하고 너무 진짜 진짜 역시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읊는다고. 자, 다같이 하나 둘 셋. 봤나? 이게 바로 뭐라고? 재민TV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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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작 그만, 동작 그만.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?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? 맞나 아이가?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? 그러면은 좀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? 기분이 좋노? 어? 건방님이 하늘을 찌른다. 하늘 찔러. 빨리 눌러라 임마. 아, 안 누를 것 같은데.